오늘 이 시간에는 이차 방정식, 그 중에서도 인수분해에 의한 풀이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먼저 이차 방정식이 아, 뭔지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일단 여기 방정식, 자, 방정식이라고 하는 것은 등호가 있고 우변에 영이 있고 여기에 x에 관한 식이 있으면 이게 방정식인데, 그 중에서도 x에 관한 식 중에서도 이차식. 이차식은 무엇이냐? x가 두 번 곱해진 거. 그리고 앞에 상수는 곱해도 상관이 없고 낮은 차수 일 차 상수항은 더해줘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렇게 되면 a는 영이 되면 안 되겠죠? 영이 되면 x제곱이 없어지니까 일 차 방정식으로 바뀝니다. 그리고 에이비씨는 상수. 이런 형태를 이 차 방정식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차 방정식, 이 등호를 만족하는, 이 등식을 만족하는 x의 값을 구하는 것을 방정식을 푼다. 그리고 그 x를 근 또는 해라고 합니다. 이거 이 등식을 만족하는 x를 근 또는 해. 이때 x를 구해서 x는 근 또는 해라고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그러면 이 차 방정식의 자, 풀이 방법에는 크게 세 가지가 있는데, 첫째, 인수분해한 방법, 둘째, 완전제곱식에 의한 방법, 세 번째, 근의 공식에 의한 방법. 그 중에서도 오늘은 첫 번째 인수분해에 의한 방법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인수분해는 지난번 시간 때 다 설명을 드렸듯이, 자, 인수라고 하는 것은 어떤 다항식이 곱셈식으로만 쭉 연결돼 있을 때 그 각각의 성분 또는 그 각각의 성분끼리 서로 곱해진 식을 인수라고 합니다. 자, 분해라고 하는 것은 자, 최대한 나눌 수 있는 끝까지 나누어라. 그래서 보통 자, 유리식 범위까지 한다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유리수 범위까지. 자, 그러면 자, 인수분해한 방법 첫 번째, x제곱 마이너스 사는 영. 자, 이런 모양이었습니다. 이런 모양. 자, 그래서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의 형태. 자, 이거는 x 플러스 이, x 마이너스 이는 영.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고, 자, 그럼 여기에서, 여기에서, 자, 인수분해에 의한 풀이는, 자, 중요한, 자, 개념이 하나 있는데, 그게 무엇이냐? 자, 수학에서 A 곱하기 B는 영. 그러면, 그러면 A 곱하기 B가 영이 되려면, 그러면 A는 영 또는 B는 영. 그래서 A가 영이 되든지 아니면 B가 영이 되든지 아니면 둘 다 영이 되든지. 그래서 최소한 둘 중에 하나는 영이 돼야만이 곱셈을 해서 영이 나오지, 그러지 않고는 절대로 영이 나올 수가 없습니다. 그것은 여기에 어떤 숫자를 넣어서 곱셈을 계속 하더라도 그 뒤에 숫자가 항상 남기 때문에 할 수 없다는 것이 아마 이미지상으로 오게 될 겁니다. 그래서 수학에서는 이렇게 곱셈이 돼서 영이 됐다. 그러면 A는 영 또는 반드시 B는 영이 된다. 자, 이 개념으로 자, 인수분해에 의한 이차 방정식의 자, 풀이가 아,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말이 나왔다. 그러면, 그러면 이렇게 x 플러스 이 곱하기 x 마이너스 이는 영. 그러면 결과적으로 곱셈이 두 개가 연결되어 있으니까 x 플러스 이는 영 또는 x 마이너스 이는 영. 그러면 이건 일 차 방정식이니까 이렇게 바꿀 수 있잖아요. 그러면 x는 마이너스 이 또는 x는 이. 그리고 반드시 여기에 또는이 들어가야 됩니다. 여기에 콤마나 그리고가 들어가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또는이라는 것은 이 둘 중에 하나만 만족한다는 뜻이지, 여기에 콤마가 찍히면 이게 동시에, 수학에서는 동시에 된다는 말이기 때문에 이 x의 값이 동시에 되는 것은 불가능하기 때문에 야, 그거는 있을 수가 없고 무조건 또는을 여기에 낱말을 또는을 넣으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x제곱 마이너스 사는 영. 자, 이런 형태가 되고, 자, 두 번째 자, 두 번째는 이차식의 곱으로 된 형태. 자, 가령 x 마이너스 일, x 플러스 이는 영. 얘도 마찬가지 두 개의 곱수로 됐으니까 이렇게 두 이차식의 곱으로 됐으니까 각각이 영이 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x 마이너스 일은 영 또는 x 플러스 이는 영. 그래서 x는 일 또는 x는 마이너스 이. 자, 그래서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어 있는 형태에서는 이게 바로 풀 수가 있는데, 만약에 인수분해가 안 되어 있는 형태를 인수분해해서 한 문제에서 풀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예를 들자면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육은 영. 자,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어지지 않은 상태에서는 지난 시간에 배운 자, 두 수의 곱이 마이너스 육이 되고 더, 덧셈이 마이너스 일이 되는 두 수를 찾아서 자, 하면 되는데, 자, 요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숙지하셨다고 보고 제가 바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x 마이너스 삼, x 플러스 이는 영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는데, 그러면 x는 자, 각각이 영이니까 자, 여기서 x 마이너스 삼은 영 또는 x 플러스 이는 영. 따라서 x는 삼 또는 x는 마이너스 이가 되겠습니다. 자, 세 번째는 요거랑 비슷한데, 자, 이차식이 약간 앞에 계수가 있는 모양. 자, 가령 x 플러스 삼, 이엑스 마이너스 이는 영. 이런 느낌. 자, 이런 것도 마찬가지로 각각, 각각의 곱이 영이니까 그 곱을 이루고 있는 각각의 이차식이 영이 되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거는 x는 마이너스 삼 또는 x는 이분의 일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이것도 인수분해가 되어지지 않은 상태를 하나 풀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예를 들어서 x, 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오엑스 마이너스 삼은 영. 자, 요거 형태 지난 시간에 배웠죠? 곱이, 곱셈을 해서 이가 돼야 되고, 곱셈을 해서 마이너스 삼이 되고, 그럼 마이너스 삼, 이. 그리고 대각선으로 곱해서 구에서 마이너스 오가 됐을 때 일 차항의 계수가 됐을 때 여기에 x만 붙이면 이렇게 x를 붙여서 답을 쓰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x 마이너스 삼, 이 엑스 플러스 일은 영. 그러면 x는 삼. 자, 각각 영이니까 여기에 영 또는 여기에 영. 그러면 x 마이너스 삼은 영 또는 이 엑스 플러스 일은 영. x는 삼 또는 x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자, 이렇게 푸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자, 그 다음 형태는, 그 다음 형태는 이렇게 완전 제곱식으로 되어 있어요. 완전 제곱식. 자, 그러면 이거는 엑스 마이너스 삼의 제곱이라고 하는 것은 엑스 마이너스 삼이 두 번 곱해진 거니까, 그러면 이거는 엑스 마이너스 삼은 영 또는 엑스 마이너스 삼은 영. 따라서 x는 삼 또는 x는 삼. 그러면 결국 이 삼이 똑같은 수가 중복이 되기 때문에 이거는 중근이라고 합니다. 중복된 근. 그래서 중근. 자, 따라서 이거는 x는 삼이 되고 여기다 가로 열고 중근 이렇게 쓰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삼이 두 번 나온다. 그래서 여기는 완전 제곱식을 한 형태. 자, 그러면 이것도 예를 들어서 한 번만 풀어보겠습니다. 예를 들자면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마이너스 사는 영이다. 그러면 얘가 플러스 사다. 그러면 x 마이너스 이의 제곱은 영이 되니까 따라서 이거는 x는 이하고 여기 중근 이렇게 하면 자, 이 풀이가 끝나게 됩니다. 따라서 자, 이차 방정식 인수분해하는 방법은 일단 기본적으로 인수분해를 할 줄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지난 시간에 배운 자, 인수분해를 숙지하시고, 자, 가장 핵심 개념은 무엇이냐? 인수분해된 상태에서 곱셈으로만 쭉 이어질 때 영이 되려면 그 곱셈을 이루고 있는 식 중에 최소한 한 개가 영이 돼야 된다. 그래서 이렇게 여러 가지 예를 들어서 설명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푸시면 인수분해에 대한 이차 방정식의 풀이는 잘 될 수 있습니다. 이상입니다.